상황은 알고 싶지만 처방은 받고 싶지 않은 거죠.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상계동 약사신당입니다.
네, 선생님, 제가 이제 이 샤먼코리아에서 처음 이제 일을 이제 맡게 됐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일을 하게 되면서 저희 아버지랑 이제 이런저런 대화를 나눴었는데, 이제 저희 할머니 생전에 이제 이런 무속인분들 이렇게 찾아뵙고 다녔었대요.
네. 네. 네.
근데 이제 저희 부모님께서 교회를 이제 다니기 시작하시면서 그 뒤로 이제 찾아갔었는데 이제 들어가 보지도 못하고 그 문 앞에서 문전박대를 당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네.
저희 할머니께서.
네.
그 혹시 종교가 뭐 예를 들어 기독교, 뭐 불교 이런 종교가 있을 경우에는 이런 무속인, 그러니까 이런 점집을 찾아오면 안 되는 건가요?
네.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네. 여기 일을 제가 이제 10년 넘게 하다 보면은 참 여러 직업을 가진 손님을 만날 그런 기회들이 많이 생기는데, 그중에 목사님도 계시고 또 어떻게 뭐 연줄 연줄 이렇게 가다 보니까 거기에는 큰 절의 주지스님도 계시고 또 다른 종교를 가진 사람도 만나고. 근데 저는 뭐 종교에 대해서 그런 편견을, 제가 이거를 무슨 뭐 전공을 해가지고 온 게 아니고 여기에 그런 신의 기운이 넘쳐서 여기저기 점을 봐보니까, 저는 손님 먼저 했단 말이죠. 여기저기 점을 봐보니까 이런 기운이 있다 하고, 또 귀신 보이고 소리 들리고, 아 이게 멀쩡하게는 살 수 없는 거구나, 또 죽을 고비도 많이 넘기고, 그래서 이걸 했기 때문에 다른 종교에 대해서 그런 편견은 가지고 있지 않아요. 근데 아마 할머니가 혹시라도 상문이 꼈다든지, 아니면 할머니 기운이, 제가 봤을 때는 피디님 뵀을 때는 신의 기운을 되게 많이 가지고 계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신의 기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생각하면은 여자의 관심을 가져도, 관심이 많아도 좀 고독하게 살아야 된달까? 각시가 있어도, 그러니까 부인이 있어도 좀 외로워야 된달까? 이런 사주 기운을 가지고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제 그런 신의 기운을 할머니는 좀 더 많이 가지고 있으셔서 그러지 않았을까. 제가 봤을 때는 셋 중에 하나예요. 하나, 아니면 그 무속인이 뭐 일이 있었다든지, 뭐 개인적인 그런 게 있었다든지, 또 두 번째는 아까 얘기했듯이 할머니가 신이 너무 많으셔서 거부를 당했을 수도 있고, 세 번째는 이제 상문이 껴서 그랬을 수도 있고, 그런 연관성을 가지고 거부를 했을 수는 있겠지만은 그 외에는 모르겠네요. 네, 종교인 그런 거를 봐서 그럴 일은 없을 것 같아요.
그럼 종교를 갖고 계신 분이 이렇게 찾아오셔서 뭐 상담하시는 경우도 꽤 종종 있는 편인가요?
그렇죠. 근데 이제 처음부터 자기가 종교인이라고 말하시는 분은 조금 드물긴 한데 가끔은 그렇게 이제 미리 얘기를 하세요. 이제 혹시 제가 봤을 때는 구타라고 하면 어떡하나 뭐 이런 걱정 때문에 그러신 것 같기도 하거든요. 근데 이제 와가지고 나는 종교가 무슨 종교가 있는데 내가 이런 이런 문제를 가지고 왔다 했을 때는 그 종교를 존중하죠. 그래서 어떤 종교는 좀 이름은 독특하긴 한데 부처님의 그런 불교 쪽인 이런 라인을 가지고 있는 그런 특이한 종교들도 있고, 또 하나님도 신이고 부처님도 신인데 서로 합의해서 잘 되게만 해주면 되지 뭐. 저는 종교 가지고 특별한 생각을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존중을 해요. 그래서 이제 기독교 다니시는 분들도 많이 오시기도 하고. 그 중에 어떤 목사님은 부인이 귀신이 들렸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거를 본인이 어떻게가 안 되니까 그걸 이제 목사님 아닌 척하고 오셔가지고 상담을 하신 거예요. 근데 여기는 이제 그런 부인은 퇴마의식을 해야 된다 해서 그런 일을 해드린 적이 있어. <clears throat> 근데 그 이제 퇴마를 하고 하다 보니까는 이제 그 얘기를 하신 거예요. 사실은 어떤 어떤 교회의 무슨 목사님이었다. 좀 길게 얘기하기는 좀 그래요. 왜냐하면 보고 계실 수도 있잖아. 아, 이거 내 얘기구나 이럴 수가 있기 때문에.
무속인들을 찾아온 데선 종교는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종교 때문에 점사가 안 나온다든지 종교를 가지고 해서 벽을 쌓을 이유는 없다고 생각해요. 근데 이제 사람들이 가끔 그런 얘기는 해요. 아우, 나는 어디 가면 내 점은 안 나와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보는 견해에서는 어떤 분들은 점을 딱 이렇게 보려고 하면 이렇게 귀를 이렇게 막고 있는 분들이 있어요. 귀가 막혀 있는데 점은 보러 오신 거죠. 궁금증은 있으니까. 그 이제 일러드리기는 하는데, 여기에서 이 사람이 점은 그거예요. 어떻게 생각하면 진단이란 말이죠. 진단. 인생에 대한 진단. 그 진단에는 처방과 거기에 대한 어떤 뭐 수술이라든지 뭐 약 처방이라든지 이런 처방이 있는데, 상황은 알고 싶지만 처방은 받고 싶지 않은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은 벌써 귀를 이렇게 조금 이렇게 막고 앉아가지고 나는 내가 진단이 이렇게 안 풀리는 진단이 뭐야 해가지고 진단은 듣지만 처방을 얘기하려고 했을 때는 귀 닫고 나 이제부터는 난 진단 이거는 안 들을 거야. 이렇게 하시는 분들한테는 말해드릴 필요가 없잖아요. 그러니까는 말을 안 하는 거죠. 그리고 아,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은 진짜 철판을 보고 있는 것 같이 그렇게 보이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저 콘크리트 벽을 보고 얘기하는 것 같은 느낌을 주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한테 내가 무슨 말이 나와도 듣는 귀가 없는데 어떻게 다 말을 해주겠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고집이 있어서 그런 귀가 없어서 다 말씀드려봤자 다 듣지 않고 문제는 요것 때문에 이러니까 이 문제를 이렇게 해결해야 돼요 라고 얘기를 간단히 하고 좀 끝내긴 하죠. 근데 본인이 원하면 설명은 다 해드리긴 해요. 근데 다 못 갖고 가시는 게 안타까울 뿐이죠. 종교나 이런 거 가지고 편파적으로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여기 이 일은 업이 많은 사람이 신을 모시고 앉아서 심부름을 하는 거지, 신의 그런 이런 그 내려주시는 말로 이 사람이 살아가는데 좀 더 나아지게, 나쁜 것은 줄여가고 비껴가게, 또 좋은 것은 어떻게 어떻게 하면 좋게 찾아갈 수 있도록 그런 거를 일러주는 자리이기 때문에 뭐 종교 가지고 평판을 갖는다면 그 무속인은 조금 더 신에서 공부를 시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